두드리 퐁퐁 한글이 야호! 한글놀이 야호. 두드리면 재밌는 한글이 퐁퐁, 두드리면 신나는 한글이 퐁퐁, 다 함께 한글이 야호! 한글아 놀자. 기구.
아여, 어여, 오요, 우유, 어이.
가갸거겨 고교구규 그기.
음, 가갸, 거, 겨?
아, 다 됐다. 어, 야호, 오늘은 일찍 일어났네?
한글이 너 안에서 뭐 한 거야?
재미있는 일 알잖아. 난 한글이 뭐든지 알고 싶어. 새로운 걸 원해. 난 한글이.
음, 재밌는 일?
그래. 의자랑 부서진 가구들을 좀 고치고 있었거든.
가구?
그렇게 서 있지만 말고 이리 와서 좀 앉아봐.
음, 나한텐 좀 작을 텐데. 음, 자, 어, 어, 어,
아, 거기 말고 여기.
음, 음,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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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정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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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꼬리, 내 꼬리.
야호, 미안해.
으아,
어떡해, 어떡해, 미안해.
아, 내 꼬리.
두들펑 두들두들 펑펑 신나는 일이 일어날 거야. 나는야 두들두들 두들이 펑펑.
어, 꼬리가, 내 꼬리가 아파.
그렇다면 두드리 퐁!
야호, 많이 아프겠다. 가구들의 모서리는 위험해요.
야호야, 미안해.
괜찮아.
대신 내가 새로운 노래 가르쳐줄게. 같이 해보자. 응?
그래, 좋아.
가가, 가가, 구구구구, 가구.
가가 가가 구구구구 가구
가가, 구구, 가구, 가구, 가구.
가가 구구 가구 가구 가구.
가, 갸, 거, 갸, 고, 효, 구, 규, 그, 기. 하나 더. <laughs>
가겨, 거겨, 고교, 구교, 그기.
우와, 야호 제법인데? 언제 그런 재밌는 노래를 다 배웠어?
그럼 이래봬도 내가 누군데?
나는 야호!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호랑이 야호! 이야기 하나만 주면 안 잡아먹지 야호!
<laughs>
<laughs> 이야기를 좋아하는 호랑이와 호기심 많은 아이.
한글이?
야호!
야호, 오늘도 이야기해줄 거지?
그럼 옛날 옛날에 내 친구 호랑이가 기구를 타고 훨훨 날아서 여자친구를 만나러 갔어.
우와, 고기다 고기. 야, 고기다. 우와, 고기 봐라.
많이 먹어, 야호야.
음,
고기. 아, 그, 어,
우와, 정말 고기 많이 먹는다.
아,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어휴, 욕심 부리더라.
고기 욕심 부리다 배만 아야야. 그런데 친구네 집엔 멋진 가구가 많았어. 의자도, 책상도, 옷장도 모두 멋지다.
<laughs> 너도 하나 줄까?
나 이제 갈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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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괜찮을까?
어, 그럼, 그럼. <laughs> 자,
가구들이 너무 많지 않아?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유.
어쩐지 욕심 부리더라. <laughs>
아이고, 아유. 욕심 부리다가 먼지만 잔뜩 먹어. 쾌쾌쾌. 아이고, 창피해. 아이, 창피해. <laughs> 아이, 참. 아이, 그렇게 재밌어.
그런데 야호, 누가 그랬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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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친구가.
친구가? 그러니까 호랑이 한 마리가 기구를 타고 가 친구를 만나서 고기를 먹다가 트림을 했다네. 가구를 매달고 하늘로 올라가다 무거워서 쿵쿵쿵 땅으로 떨어졌다네. <laughs> 그러니까 호랑이
야호가!
<laughs>
그랬다니까. 아,
음, 야호 야호, 욕심 부리면 안 돼.
음. 오, 제, 지, 지금은 안 그래.
그래, 야호. 두드리포 한 번 더 해봐요.
좋아. 그럼 이번엔 노래로. 기구를 타고 가 붕붕 친구를 만나서 짝짝 고기를 먹다가 쩝쩝 트림을 했다네. 그럼 가구를 매달고 주렁주렁 하늘로 올라가다 붕붕 무거워서 쿵쿵쿵 어헝 땅으로 떨어졌다네.
저런 저런.
저런 저런.
에구 에구, 우리 야호 엉덩이 진짜 아팠겠다.
음, 이제는 괜찮아. 그런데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친구가 보고 싶어.
아, 기구를 타고 가서 만난 그 친구?
음, 되게 예쁘거든. <laughs>
그럼 그림책으로 보면 되잖아.
어, 그럼 내 여자친구도 나와?
그럼. <laughs> 야호, 궁금하면 두드려봐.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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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음, 자, 두두리 펑!
우와, 야호 봐봐. 네가 여기 있어.
어, 어디 어디 어디? 아, 어? 아, 야호는 언제 봐도 멋져.
글자를 알면 정말 좋겠다. 재밌는 책도 읽을 수 있고.
음,
한글아, 같이 읽으면 되지. 누구랑?
뿜이랑
그렇지. 음, 뿌미가 준비가 됐을까? 얘들아, 우리 같이 불러볼까? 하나, 둘, 셋!
뿌미!
가, 갸, 거, 갸, 고, 효, 구, 규, 그, 기. 하나 더. <laughs> 뽀뽀로뽀뽀.
나도 해봐야지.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잘했어. 이번엔 낱말 만들기. 뿜뿌르뿜뿜 뿌미. 가, 구, 가구. <laughs> 뿌미. 고, 기, 고기. <laughs> 뿌미, 기, 구, 기구. <laughs> 뿌미, 뿌뿌뿌뿌뿌. 뿌미, 기, 구, 기구. <laughs> 어때? 잘 썼지? 얘들아, 나처럼 해봐라.
뿌미 고마워. 두드리퐁 우리도 한번 해봐요.
음, 그럴까? 그럼 뭐부터 할까? 아, 그래. 좋아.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아야 어여 오유 우유 으이. 아야 어여 오유 우유 으이. 가가 가가 구구구구 가구.
가가 가가 구구구구 가구
가가 구구 가구 가구 가구.
가가 구구 가구 가구 가구. <laughs> 야, 이거 재밌는데. 글자놀이 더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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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야, 그만.
더해주라.
아, 아, 간지러워. 간지럽단 말이야. 어, 어, 어. <laughs> 야호 두들, 한글 두들. 두드리며 불러봐, 뛰어봐, 굴러봐, 변신 두드리 퐁퐁.
오, 어, 두드리 봉?
얘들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 같이 몸으로 글자 만들기 해볼까? 음, 기역. 기역은 어떻게 할까?
기억은 내가 할 거야. 가, 구, 가구.
고, 기, 고기, 기, 구, 기구. 가구, 고기, 기구? 우리가 직접 만들어 보니까 더 재밌다. 그치?
글자는 다 비슷하단 말이야. 호랑이에게 너무 어려워.
야호, 너도 뿌미처럼 글자를 한번 만들어 보지 그래?
음, 야호가 직접? 음,
그래.
난 맨 윗줄에서 가루 만들 거야.
음, 그럼 난 아랫줄.
야호, 잘 봐. 가.
가,
음, 한글아, 그럼 잘 봐. 음. 구,
구,
가, 구,
가, 구,
난 또 해볼래. 기,
기.
기, 구. 와, 한글이 야호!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으이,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으이. 기구,
호랑이가 기구를 타요. 친구를 만나서 반가워요. 짝짝짝.
고기,
호랑이가 고기를 먹어요. 너무 먹어 배가 아파요. 아야, 아야.
가구,
호랑이가 가구를 실어요.
너무 많아서 무거워요. 어, 쿵.
<laughs> 호호는 역시 예뻐.
야호!
<laughs>
<laughs> 어, 야호, 너 그런데 꼬리는 괜찮아?
음, 이젠 괜찮아. <laughs>
얘들아, 너희들 아까 하던 일 계속 안 해?
아, 가구? 헤, 야호, 오늘 가구 고치는 거 좀 도와줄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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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래. 어, 어, <laughs> 아, 야호, 배꼽시계 울렸다. <laughs> 난 꼭 도와주고 싶은데 배꼽시계가 난리네. <laughs>
뭐? 야호, 너?
어, 난 배가 고프면 아무것도 못하거든. 미안.
아하, 야호, 그런 거라면 걱정 마. 한글아?
조조리 뽕!
<laughs> 야호, 이 고기 먹고 힘내서 한글이 도와줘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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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맛있는 고기네.
아참, 야호, 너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 나면 안 돼?
<laughs>
<laughs> 그래, 그래. 한글이 야호, 우리 다음에 또 보자. 안녕.
안녕.
안녕.